안녕하세요. 천안 오케이 부동산 엄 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어, 시골 주택을 저희가 이제 소개시키려고 나왔는데, 여기 말만 시골 주택이지 조금만 걸어 나가면 뭐 이제 신창역도 있고, 그리고 대학 가기 때문에 웬만한 상업시설들이 다 있기 때문에 텃밭도 가꾸시면서 조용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동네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매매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대지는 칠십칠 평, 건물은 이십구 평으로 올라가 있고, 안에 리모델링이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손 아무것도 안 보시고 그냥 들어오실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여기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우선 제가 소개시켜 드릴 집은 바로 요 집인데요. 네, 우선 정면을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어두운 때, 이제 해가 질 때 제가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어두울 수 있다라는 점, 네, 감안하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요 집이고요. 네, 이쪽 반대편에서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요 집입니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도로가 완벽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주차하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바로 요 집. 네, 여기는 양쪽으로 주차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그리고 네, 요 집입니다. 촌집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지어져 있는 그런 곳이에요. 대문까지 완벽하게 해놓으셨고, 여기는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주차를, 여기가 지금 흰색 선이기 때문에 주차도 충분히 옆에다가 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마을 정비가, 도로 정비가 워낙에 잘 되어 있어요. 네, 지금 요 집. 근데 어디를 봐더라도 지금 텃밭이 없어 보인다고 생각이 드실지, 드실 것 같은데, 여기에 약간 장점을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리자면, 이쪽으로 뒤로 가시면, 네, 도로 되게 잘 되어 있죠. 뒤로 가시면, 네, 바로 요 부분, 네, 여기가 딱 이십 평이 나오거든요. 네, 여기가 어떻게 보면 나라 땅이기 때문에 국유지예요. 그래서 여기를, 어, 한 달에 천 원도 안 내게끔 이렇게 임대를 하고 계세요. 네, 여기 땅을. 네, 나중에 공매로 나오면 좀 싸게 사시면 더 좋겠죠? 지금 마, 마늘을 키우신다고 하십니다. 네, 여기 마을이 왜 괜찮냐면 뒤쪽으로 지금 산으로 둘러싸져 있고 약간 안락한 그런 느낌이면서, 요번 십이월 달에 여기는 도시가스 들어오는 걸로 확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도시가스 들어오는 그런 네, 시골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조금만 걸어 나가면 뭐 은행, 병원 모든 것들이 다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안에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대문 튼튼하게 만들어 놓으셨고 사실상 조그맣게 여기 텃밭 하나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콘크리트로 다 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소개할 요 집입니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지하에 대한 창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국유지로 밭을, 텃밭을 조그맣게 사용한다는 곳이 이렇게 문을 통해서 네, 요 텃밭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가 약간 이십 평 정도 되기 때문에 약간 구성은 되게 잘 해놓으신 편이세요. 네, 거기에다가 지금 여기 저장 창고 같은 것도 만들어 두셨어요. 네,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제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시고요. 네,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네, 붙박이장 해놓으셨고, 네, 문을 열면 어, 웬만한 아파트 느낌으로 이렇게 꾸며 놓으셨어요. 네, 그래서 샤시부터 네, 완벽하게 다 꾸며 놓으셨기 때문에 네, 들어오셔서 할 거는 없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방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문을 통해서 지금 부엌이 네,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부엌과 그 다음에 식탁 자리를 따로 빼놓으셨고 그 다음에 환기창까지 해놓으셨어요. 네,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 화장실 굉장히 넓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쪽에도 방. 방마다 방이 크기가 제법 사이즈가 큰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이쪽도 안방. 네, 그래서 방은 총 세 개고요. 그리고 거실 하나, 그 다음에 부엌. 네, 오늘 소개한 저희 아산 촌집 궁금하시면요, 저희 얼마든지, 네, 언제든지 저희 오케이 부동산 엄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열심히 발품 팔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이트 네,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